왼쪽 마지막에 부서졌는데.
그러니까.
아, 아쉽다.
안 부서진 걸로 판정났나 보네, 나중에. 아!
아, 제 메테오 덕분에 안 맞았습니다.
개꿀.
아, 아, 아.
아, 야, 매우 빨리지. 빵빵하게 해주네.
큰일 났네. 이번 거에 캐스팅도 했는데.
아, 나 자꾸 씨발 스킬을 캔슬하네.
저기였네.
안쪽.
어,
아니, 워로드가 차징기 때문에 부스이 족같네.
어, 알았어, 엄마. 잠깐만. 도저히 나갈 수가 없는데.
아, 아.
두 대, 세 대, 네 대.
둘뿐이네? 아, 나에게 집중해. 어? 어.
아!
아, 뭐.
아, 너 대머리야.
누구야? 야고.
왜 안 써요?
저요? 저 이동기 없어서 좀 늦을 건데요.
카운터! 나이스. 곧 무력.
네, 매우, 매우, 매우.
엄마, 잠깐만. 이거 도저히 갈 수가 없어요.
얘들아, 혹시 촉수 부시고 노플 좀 해도 되니?
촉수 부시고 가네.
흡수하고 뒤져. 죽어 그냥.
제발.
반대쪽.
씨,
촉수하고 죽어도 충분히 되지?
무격이었네.
와, 나 순간 시정 안 눌러서 죽을 뻔.
아! 반대편.
늠늠늪. 촉수 때 삼 법을 넣어놔야 되나?
내가 그거 기록 차면은 두 개 부실 수 있어서
나 각성기로 부숴.
형 소환해줘 제발. 맞아야겠다 그냥. 아! 맞아.
맞아야겠다.
안돼.
수?
또 안 찼어.
아이고, 이거 맞고 내가
관련 말.
어? 아니 이거 대신 그거 적응이 안 되네 씨.
그래서
다 부쉈다. 아 무공 씨발 너무 아까운데?
게이지 너무 많이 찼는데?
아까 이랬어야 됐네.
그니까.
맛있게 먹어줄게.
그때 똥이 안 나와가지고. 그래서 나 가도 돼?
그거 그냥 필요 없다 이제.
이제 필요 없지?
무법을.
자연스럽 자연스럽게.
제발 비행만을.
아, 그냥 자연스럽게 죽을게.
혹시 나 매혹 걸리면 차에 죽여줄래?
고래, 고래 뒤진 척해라.
아, 거래 등수라.
맞아.
내가 고래가 보여, 얘들아.
<laughs>
내가 여섯 시 있을랭.
그냥 쭉 가.
무서워.
쭉 올라와, 쭉 올라와.
죽겠는데? 아, 씨발.
너 이제 갔어, 고래. 왜 너가 죽니?
아, 개새끼.
어붕이 갔는데? 혹시 납치당했니?
대신 밥 먹으러 가는 것 같아.
거래한테 죽었네.
<laughs>
아니, 내가 안 죽일게, 그냥.
B.
너 게이지 언제 뺄 거야?
이거 한번 빼자, 지금. 육.
어, 차, 차 있구나.
똥 빼고. 아, 뭐야. 아니, 어떤 놈이.
아이, 씨발, 똥으로, 똥으로 밀어넣네. 개미친놈.
인파 잡았다, 이놈.
깔.
아?
제발.
야, 게이지 관리 지대로 하네.
해야겠는데. 애들, 너무 맞아졌는데? 아, 응.
안 빼도 돼, 이 정도. 사람 많아.
한 많아.
그리고 게이지 빼는 거 같이 따라오.
제일 빼는 것만 하면 되겠다.
아래.
네, 지금 가요, 엄마. 어?
와, 진짜 자연스럽게 죽어버려.
아, 응.
아니, 저거
뭐야, 뭐야, 뭐해? 어,
웃기는 거 아니지?
설마.
어로도 된다.
모르겠네. 아, 됐다.
나 뭐해, 뭐해 뒤졌냐, 나?
뭐야, 신트라의 어린 사람이. <laughs> 너 뭐 죽었냐, 도대체?
나 피했는데 씨발 뭐해 죽은 거야?
설마.
예,
야, 무력 빨리 박아!
얼어도 있으니까 되겠지? 어? 오.
됐다.
갈게.
어.
잠깐 갔다 옴.
어, 나 진짜 뭐해 뒤졌냐?
그러니까 너 뭐 죽었냐, 도대체? 내가 봤을 때 혹시 순간적으로 워로드 스킬이 너한테 간 거 아닐까?
좀.
아니, 나 비아키스에 의해 죽었다 떴는데. 야? 와, 이거 들지도 못했네.
누-